광명시 하안동 이편한세상 센트레빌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이천십 년에 대림산업 동부건설이 공동 준공한 아파트로 스물일곱 개 동 이천팔백십오 세대 규모의 삼십삼 층 건물 중 이십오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사십오 평 남향이며 내부 구조는 방 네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드레스룸, 발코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십억 육천이백만 원이며 이 차 입찰가는 칠억 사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현장을 방문하여 소유자의 자녀를 만났으며 자신의 가족이 점유 중이라 하였고 임대차 관계는 없다 하였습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 의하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소유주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되었으며 배당 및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